오늘은 구월 이일 토요일 밤 여덟 시입니다. 부산에는 비가 오락가락하고 해서 토요일마다 열리던 광안 해변 드론 영상쇼와 수변공원의 클래식 공연은 취소가 됐네요. 부산은 요즘 매일 비가 내리는 어쩌면 가을 장마 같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위는 한풀 꺾였지만 비가 잦아서 행동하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그래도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광안대교 밑에는 요트들이 많이 나와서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안에서 진짜 잘 안 들리더라. 노래, 노래 쓸 때 사람도 시끄럽고 되게 좀 울려. 노래 소리가 너무 크다. 노래 너무 크다. 근데 그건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즐거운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